만약에 이 작품을 왜 선택했어? 라는 질문을 만약 제가 받는다면 사실 하고 싶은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
폭발합니다. 예, 기대해봐 주셔도 좋습니다.
얼마 전 시작한 두 편의 주말극이죠. 옥씨부인전과 지금 거신 전화는 배우들이 낳은 화제의 말말말입니다. 정년이의 빈자리를 채울 정년이 못지않은 카리스마의 한 여성이 등장했죠. 바로
저는 한양에서 도망친 노비입니다.
살아남기 위해 노비의 운명을 거스르는 인물이자
아가씨 이름이 어찌 돼요?
제 이름은 옥태영입니다.
이름도 신분도 남편도 모든 것이 가짜인 옥태영, 일명 옥씨부인인데요. 이토록 비밀스러운 인물이 돼 조선판 치열한 생존 사기극을 펼치고 있는 임지연 씨. 역시나 보통 각오로 도전한 게 아니라는데요.
나는 사극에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, 잘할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으로 좀 배제해 왔었는데 우연히 옥씨부인전의 대본을 읽게 되었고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
힘찬 각오에 쿵짝 잘 맞는 파트너까지 있다면 금상첨화겠죠. 임지연 씨와 러브라인을 형성한 추영우 씨. 신인임에도 임지연 씨 못지않은 열정으로 달달한 로맨스 연기도 척척이고요.
누나 눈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가 다 보일 정도로
저도 그리고 영우가 연기하는 거 보고 굉장히 감각적으로 움직이는 친구더라고요.
1인 2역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안방극장을 달구고 있는데요.
끼가 좀 있고 크리에이티브한 면모가 있는 배우구나라는 그런 시선도 조금 받고 싶고요.
이대로라면 추영우 씨의 바람 곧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요. 한편 옥씨부인전보다 조금 앞서 시작한 또 다른 주말극이죠. 유연석, 채수빈 씨 주연의 지금 거신 전화는
그 로맨스 스릴러라는 새로운 장르로 우리 시청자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,
로맨스와 스릴러가 이렇게 합쳐진 작품이 되게 새롭게 느껴지면서 굉장히 재밌게 대본을 읽었고 나 이거 너무 하고 싶다 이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.
협박 전화로 시작된 정략결혼 3년차 쇼윈도 부부의 시크릿 로맨스 스릴러라는 독특한 소재와 막강한 비주얼과 연기력을 지닌 배우들의 활약으로 순항 중인데요. 다양한 매력 가운데 가장 눈길을 끄는 건 바로 부부로 만난 유연석, 채수빈 씨의 완벽 케미.
폭발합니다. 예, 기대해봐 주셔도 좋습니다.
하지만 반전이 있으니 한땐 쌩쌩 찬바람이 불었다던 두 사람의 미묘한 관계.
예전에 약 한 8, 9년 전에 함께 그 커피 광고를 찍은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서로 좀 지금과는 다르게 굉장히 대면대면 했었어요. 서로 뭔가 그 로맨스들이 좀 극대화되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천천히 이제 호흡을 조절해가면서 친해지려고 노력을 했었고,
서로 되게 첫인상을 차갑게 봤더라고요. 친해지고 편해지고 그리고 선배로서 되게 많은 걸 배웠어요. 많이 이제 주변 스태프분들 이렇게 챙기는 모습들, 배우 후배들 챙기는 모습들 보면서 참 멋있다, 따라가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잘 따라갔습니다.
과도기를 거쳐 최고의 파트너, 진정한 한 팀이 된 유연석, 채수빈 씨. 그래서일까요? 역할에 대한 열정마저 빼 닮았는데요.
뭔가 나는 냉철하다.
냉철하다.
예, 나는 굉장히 감정을 숨길 줄 아는 사람이다.
네.
예, 그리고 굉장히 날이 서 있다. 그럴수록 눈썹이 이렇게 앵그리버드가 되면서 미간이 좁혀지더라고요. 그러면 아, 왔구나. 사언이가 왔구나.
지금이구나.
이 작품을 하기로 한 이후부터는 되게 재촉을 했던 것 같아요. 저 수어 선생님 빨리 만나게 해주세요. 빨리 배우고 싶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2달 전부터 그동안 나와 있었던 대본 안에 있는 수어는 거의 다 외워놓고 있는 상태로 촬영을 들어갔었고,
작품의 재미와 더불어 각각 앵커 출신 대통령실 대변인으로 수어 통역사로 색다른 직업의 매력까지 알리고 있는 두 사람입니다.
그 정치인분들이 기자회견이라든지 대변에 브리핑하는 그런 영상들을 챙겨보면서 참고를 좀 했던 것 같고요.
브리핑하는
대변인으로서 계속 수트를 입고 나오기 때문에 저희 스타일리스트와 고민 끝에 거의 대부분의 수트들을 맞춤 제작을 했습니다. 제 옷에 싹 감기게끔.
진짜 본인 옷을 입었네요. <laughs> 네네.
맞습니다. 배역과 함께 그 수트 옷까지 입어버렸습니다.
아.
나라마다 수어도 언어가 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다시 배우기도 하고, 그래서 되게 우여곡절이 많았던 작품인데 잘 나왔죠? <laughs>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네네.
입담도 연기력도 최고, 옥씨부인전 지금 거신 전화는의 배우들이 선사할 재미와 감동 계속 기대해보겠습니다.